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월 팔일입니다. 기프토를 잠깐 리뷰해 볼게요. 기프토. 예, 오늘 뭐 기프토가 예, 좀 많이 올라가고 있죠, 이제. 그래서 뭐 보유하신 분들 어디서 파, 파셔야 되는지 그걸 한번 점검해 볼게요. 예, 기프토는 아시다시피 뭐 그 업, 업 라이브죠. 이른바 중국판 예, 아프리카TV. 예, 거기서 뭐 그, 그 마치 별풍선 같은 그런 수익 모델로 해서 예, 만들어 보겠다고 했지만 사실상 뭐 코인 시장이 이렇게 망가지면서 많이 하락을 했죠. 자, 현재는요, 네, 지금 이제 크게 보면 기프토가 뭐 왼쪽 레벨에서 아주 이제 뭐 엄청나게 많이 내려와 있죠, 이렇게. 네, 그래서 일단 패턴은 어느 정도가 예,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일시적으로 나오는 반등인데, 일단 너무 큰 기대 하지는 말고 예, 조각조각 나눠서 보면 현재, 왜냐하면 전반적인 장 자체가 아주 크게 지금 들은 장은 아니니까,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개별 종목에 대해서만 일부 이렇게 좀 펌핑이 나오고 있는 그런 흐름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마지막, 이렇게 마지막 놈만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요. 예, 보시면 기프토가 현재 요 마지막 고점, 왼쪽 고점에서 이렇게 피보나치를 그리셔가지고요. 예, 딱 만든 폭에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중이니까, 예, 한 사십, 한 삼 원대까지는 예, 열렸을 가능성이 좀 있네요. 예. 그래서 현재 보유자, 보유하신 분들이나 혹시 물렸던 분들은 요 사십삼 원에서 잘 탈출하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이, 뭐 하여튼 뭐, 뭐 익절 또는 뭐 하여튼 뭐 탈출이든. 예, 그리고 여기 일단 큰 그림상에 사십삼 원이고, 예, 작은 그림 한 십오 분짜리 이렇게 볼게요. 예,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보시면 현재 이제 모형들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리고, 예, 올리고 이제 팝업이 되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럼 확장값으로 이제 보셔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뭐 이렇게 좀 보시면, 이렇게 확장값을 적용해서 보시면, 예, 이게 보통 이 세게 가면, 그러니까 아까 제가 아까 사십, 사십, 아까 말씀드린 게 사십삼 원이었죠. 예. 사십삼 원인데 한 방에 거기까지 가기는 조금 힘들 것 같네요. 예, 그러니까 뭐 좀 쉽게 말해서 슈팅이 나오면 갈 수도 있어 보이긴 하는데, 예, 좀 거쳐 거쳐 간다면 여기서 이렇게 올리고 살짝 눌렸다가 위로 가고 있는 거니까, 가고 있는 거니까, 예, 뭐 한 삼십구 원대 수준에서 일단 한번 어, 막히고, 예, 다시 또 이렇게 밀고 눌렸다가, 예, 이렇게 한 번 더 올라간다면 딱 정확히 이백 퍼센트짜리가, 예, 요 폭에 이백 퍼센트짜리, 예, 요게 딱 지금 정확히 사십삼 원 정도가 locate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일단은 그 어쨌든 큰 그림상에 사십삼 원 이상 가기는 일단은 조금 어렵지 않냐, 이제는. 예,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예, 보유하신 분들은 사십삼 원을 타깃으로 해가지고, 예, 잘 청산하시길 바라고, 뭐 이거를 뭐 단기 거래로 쫓아붙겠다, 따라붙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무브먼트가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지금 이렇게 올려 다시 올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라 가격이 계속 변하고 있어요. 어쨌든 눌림폭에 한 삼십팔 퍼센트 와주면, 지금 더 작게 오 분짜리 볼게요. 더 작게 더 작게 오 분짜리 보면 어쨌든 네모칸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그려요. 이렇게 예, 그려가지고 중간중간에 마디들을 그리십니다. 그래가지고 해당 마디들에 대해서 예, 조정이 많이 발생을 하면 그 조정폭이 한 삼십팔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에서 예, 거기서 따라붙는 형태입니다. 그런데 다만 중요한 건 예, 추세가 혹시 꺾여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추격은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게 좋고요. 예, 그 물린 분들 가급적이면 탈출, 탈출 쪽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이렇게 눌리게 되면 이런 데서 이제 따라 붙고, 예, 삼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짜리 따라 붙고, 여기서 바로 튀지 못하면, 예, 튀지 못하면 짧게 익절하고 말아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들은 이제 찾아보시고, 어쨌든 큰 그림상에 현재 제가, 어, 계산해 볼 때 사십삼 원 정도, 예, 그 정도가 현재, 예, 반등할 수 있는 폭으로 현재 봐집니다. 사십삼 원에서 뭐 조금 overshooting이 나오면 위로, 예, 보통 이제 삼십 퍼센트 수준까지 가는 경우도 있긴 해요. 예, 조금 overshooting 나오면 뭐 하여튼, 하여튼 사십삼 원에서 하여튼 뭐 맥시멈 한 사십팔 원대 이 수준에서는 예, 청산하는 게 좀 맞다고 봅니다. 예, 가볍게 리뷰해드렸습니다.